화원을 지나다 보면 늘 제일 앞줄에 쪼르륵 늘어서서 안녕 하고 인사를 건네고 있는 듯한 연두빛 꼬마들이 있습니다. 조그만 플라스틱 포트에 담겨 초록초록한 싱그러움을 뽐내고 있어 누구나 한 번쯤 키워볼까? 라는 생각이 들도록 만드는 매력적인 식물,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율마입니다. 율마의 학명은 Cyperus macrocarpa wilma. 여기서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영명은 윌마인데 왜 보통 율마라고 통용될까요? 이 식물이 우리나라에 처음 유통될 때 누군가가 율마를 율마라고 잘못 읽었는데 아마 이게 고착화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지금 네이버에서 율마를 넣으면 윌마라고 자동 변환되어 검색되고 있으니 다행히 조금씩 본래 이름을 찾아가고 있구나 싶어요. 저의 아침 루틴은 율마와 관련합니다. 바로 율마를 손으로 훑는 것인데요. 율마 잎을 아래에서 위로 몇 번 훑으면 상큼한 레몬향이 납니다. 그렇게 하면 굳이 카페인을 섭취하지 않고도 무거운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이라 좋더라고요. 어떨 땐 코를 가까이 대고 킁킁거리기도 합니다. 키우는 방법도 쉽습니다. 제 베란다에서 병충해 없이 순둥순둥 잘 자라고 있는 아이가 바로 율마들이에요. 그렇게 까탈스럽지 않고 약간 신경만 써주면 저에게 더 큰 기쁨을 안겨주니 누구나 기르다 보면 율마의 매력에 빠져서 율마를 한 그루만 키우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것 같아요. 그럼 율마를 어떻게 하면 잘 키울 수 있을까요? 율마가 좋아하는 것을 우리가 해주면 되는데요. 그럼 율마가 좋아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에 대해 제가 지금까지 파악한 것들을 물, 통풍, 햇빛 순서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율마의 잎은 보시다시피 침형입니다. 침형의 잎을 갖고 있는 나무들은 대부분 물을 좋아해요. 앞서 제가 기른 가문비나무에 대해 소개드린 적이 있는데요. 율마는 가문비나무보다 물주기가 정말 쉽습니다. 화분의 겉흙이 살짝 마른 듯해 보이면 바로 저는 물을 주는데요. 과습 걱정을 한 적도 없어요. 어떤 분들은 손가락이나 젓가락으로 체크해서 주어야 된다는 분도 계시지만 제 율마는 그렇게까지 확인하지 않아도 무탈하게 잘 자랐습니다. 물 먹는 하마 수준이라고 봐도 되고요. 다만 그만큼 물을 제때 주지 않고 말리면 순식간에 초록별로 가버리겠죠. 특히 여름에 햇빛에 내어놓고 물주기를 게을리한다면 살수마가 될 수 있습니다. 모든 식물은 통풍이 필요한데요. 율마는 우리나라 따뜻한 지방에서 실외 조경수로 쓰기도 할 정도로 밖에서 잘 자라는 식물입니다. 이런 아이를 예쁘니까 방 안에서 봐야지 라고 하면서 실내로 데리고 오는 것은 사람의 욕심일 뿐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율마가 인간의 욕심과 기대에 부응하면서 잘 자라준다면 좋겠지만 보통 실내는 통풍이 잘 되지 않죠. 튼튼하게 잘 커주기를 바란다면 최소 베란다에 두고 키우고 또 실내에서 키울 수밖에 없다면 서큘레이터로 바람을 만들어 주어서 인위적으로라도 통풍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물, 통풍과 일맥상통하는 것이 햇빛입니다. 이 셋은 메비우스의 띠와 같은데요. 율마는 햇빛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곳에서 물을 잘 먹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수분을 잘 증발시킵니다. 햇볕이 잘 들지 않고 통풍이 어려운 곳에서는 물마름이 더디겠죠. 그렇게 되면 과습이 쉽게 오고 식물의 뿌리가 썩게 되고 그러면 율마도 잘 자라지 못하게 되겠죠. 번외로 율마는 순따기와 가지치기를 해주면 더 풍성하고 통통하게 잘 자라는데 이에 대한 영상은 다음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율마, 윌마는 어쩐지 늘 아기 같습니다. 항상 초록초록 연두연두해서 봄 같고 늘 변화없는 순둥이입니다. 항상 따뜻한 봄과 같은 존재 율마, 올봄에 들여서 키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